예, 이 영상은 전혀 도 닦는 내용이 아니니까 에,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은 이제 안 보셔도 됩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누구에게 에, 에, 틱, 틱을 하시는 분에게 도움이 될까 하고 제가 올려드려요. 제가 이제 틱, 틱을 하는 사람이니까 저는 투렛 증후군이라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냥 쭉 하니 한 사십 년 정도 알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이제 어느 정도 극복을 할 수 있는가, 특히 이제 저 음성 틱에 대해서. 틱이랑 기본적으로 이제 명상을 하시면 좀 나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뭐랄까, 어, 이 제가 이제 발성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려고요. 제가 노래하는 사람이니까. <clears throat> 제가 지금 틱을 하잖아요. <clears throat> 아니죠? <clears throat> 이게 무엇인가 하면 이걸 성문음이라고 해요. 발성법에서 성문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성문음을 이 일부러 해요. 노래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아 하면서 자기가 성대가 어딘지 아니고, 성대 이게 뭐냐면 성대라는 건 이렇게 두 개가 딱 붙어 있단 말이죠. 이 속에 이런 게 있어요. 이 속에 성대가 있는데 이렇게 호흡이 이 사이로 지나가면서 이게 떨어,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이렇게 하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풀피리, 풀피리 아시죠? 두 개를 딱 붙여가지고 삥 하면 소리가 나잖아요. 그죠? 그건 똑같아요. 그리고 아니면 방구 끼는 거랑 똑같아요. 방구 엉덩이 두 짝 붙어 있다가 방구가 나갈 때 열리면서 소리가 나죠. 그죠? 근데 압력을 가해야, 가해야 되잖아요. 압력을 가하지 않으면 방구가 나옵니까? 방구가 너무 심하게 들어있어서 방구가 너무 뱃속에 많으면 이게 압력이 차니까 나오지만, 보통은 절반쯤 차 있을 때 방구를 끼려면 배에 힘을 줘야 돼요. 그랑 똑같아요. 성대도 엉덩이랑 똑같아요. 사람 엉덩이. 항문이랑 똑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속에 있는 이것이 약간 배, 배나 이런 데 힘을 줘가지고 어쨌든 <clears throat> 이렇게 압력을 줘야 돼요. 압력을 주다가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서 이 성문이 이렇게 있다가 힘을 주, 주면서 <clears throat> 하면 이렇게 떨어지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개폐. 그러니까 닫힌 것이 열리면서 그때 팍 터지는, 그것이 바로 틱을 하는 사람들이 보통 음성 틱을 그렇게 하거든요. 왜냐하면 목이 간지러워. 성대가 간지럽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이 몸에서 압력을 만들어 가지고 힘을 주다가 탁 열리게 할 때 그때 시원해진단 말이죠. 가, 간지러운 거를 긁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성을 통해서 성문음이라는 개, 그 성, 성, 성대 개폐 방식을 통해서 성대를 그, 긁어요. 그러면서 성대를 팍 이제 터트리는 거죠. 순간적으로. 이게 탁 이렇게 해볼게요.
참아. 이제 소, 기침을 하고 싶으면 참는 거야. 참으면, 기침하고 싶으면 참으면 여기서 압력이 생겨. 할 때 이렇게 한단 말이죠. 이게 이제 티크를 하는 사람들이 하는 방식에 이제 여러 가지 다른 방식으로 하지만 끌어당기는 것도 해요. 이렇게 끌어당기는 것도 할 수 있죠. 반대로 밖에서 안으로. 근데 보통은 이렇게 하는데 예를 들면 코, 콧소리 내는 건 뭐 하면서 코로 이제 소리를 보내기도 하고, 이게 그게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이지만 결국은 모든 게 성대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국 성대의 성문음을 통해서 티크를 하는데, 그걸 어떻게 해주냐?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연습을 성, 성문을 통해서 <clears throat> 하면서 여기 성대가 어딘지 느껴. 아, 성대가 이쯤 있구나. 이렇게 할 때 성대 옆을 보컬 프라이라고 그래가지고 성대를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소리를 내지 않고 바, 소리를 낸다는 거는 음을 만들어내는데, 음을 만드는 게 아니라 성대 요 두 개가 붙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요 사이, 요 구멍으로, 구멍으로 바람을 보내면 이게 뽀글, 이렇게 바람을 조금씩 조금씩 압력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보내면 이게 뽀글뽀글뽀글 하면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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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거는 그러니까 정상적인 소리가 아니고 성대를 보통 이렇게 성대가 땅땅땅땅 이렇게 움직이면서 소리를 내는데, 이거는 이 비, 이 사이로 비집고 살짝 공기만 조금씩 똑똑똑똑 들어가고 이거는 제대로 움직이지 않고 붙어 있는 상태. 그래서 이거를 하게 되면 뭐가 좋냐면, 아 하면은 이게 해소가 돼. 이 간지러운 게 해소가 돼요. 근데 이 소리 자체는 그렇게 에, 듣기 싫지 않다 그럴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작게 할 수 있죠. 작게. 아, 더 작게 할 수 있어요. 문제는 아주 작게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성대가 살짝만 진동이 오도록 아예 이 정도까지도 가능하다. 근데 이게 코 고는 소리랑 비슷해요. 코 고는 소리는 이걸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내보냈다 들여마셨다 하면서 이거를 긁는 거거든요. 근데 누가 우리가 노래한다는 생각 없이 긁잖아요, 이거를. 그거랑 비슷해, 이게 보컬 프라이가. 그래서 해보시면은 뭐 코 고는 소리 비슷하게 해도, 하셔도 되고 그런 이제 느낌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코, 코, 음, 코 앞으로 내, 내보내셔도 되고, 음, 들여 마시면서 또 음, 그런 거 들으시죠? 시끄러울 땐 들여 마실 때야. 들여 마시는 게 더 시끄러워요, 내보는 거. 그러니까 보통 코, 코 고는 보신 분들 보시면 바람이 나갈 때는 조용한데 들어 마실 때 굉장히 커요. 음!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laughs> 이러면서 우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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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하면서 고음을 내는 거예요. 고음이나 특히 고음을 낼 때 이걸 많이 써요. 보컬 프라이를 많이 쓰거든요. 진동을 느끼면서 이 진동을 내면은 이거는 이걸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 음은 올라가지만 여기 힘을 안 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아, 아, 이렇게 하면서 오르락 내려갈 수 있거든요. 이, 이 보컬 프라이로. 근데 실제로는 힘이 안 들어요. 그냥 그냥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고음 낼 땐 아, 막 힘, 아, 막 힘들잖아요. 근데 아, 아 하면 이게 힘이 안 들어요. 아 이러면서 소리가 더 시원하게 나기도 하고 그거랑 연결을 시키면 자기 목소리랑. 그래서 이 보컬 프라이를 연습을 하시면 에, 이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도 속, 속에서 이렇게 음, 음, 이렇게 더 이거보다 훨씬 더 작게 할 수 있어요. 잘하면. 그러면 이게 하고 있으면 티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소, 이게 간지러운 것도 사라지고. 그래갖고 이게 너무 사람이 많아서 아니면 혼자 있다가 너무 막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힘들면은 그때 이걸 사용하시면 안 나와요. 해보시면 알아요. 그러면 훨씬 줄일 수 있어요. 음성 틱을 훨씬 줄어들어요. 그래서 보컬 프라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긁을 수가 있고요. 성대를. 이게, 이게 공기가 긁어요. 물론 사람이 노래를 해도 돼요. 노래를 해도 사람이 티크를 잘 안 해. 해봐서 알아요, 제가. 노래를 하면 티크가 멈춰요. 왜냐면 이걸 성대를 계속 쓰고 있으니까 이거 언제 이걸, 아, 아, 이거 언제 하고 있어. 할 수가 없지. 그리고 답답하지도 않고 막 감정 해소도 하고 막 그러니까 노래가 자체가 틱에 도움, 음성 틱에 도움이 돼. 노래하는 것 자체가 뭐 뚜렛증, 그러니까 행동 틱에도 도움이 되고 감정을 해소라니까. 근데 목을 긁는 이런 방법은 음성 틱 자체를 되게 멈추고 그 해소를 시켜준다. 아, 아, 이게 괴상한 소리지만 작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버스 안에서 예를 들면 여러분이 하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해소를 하면은 그게 그것도 성대를 계속 쓰고 있으니까 안 되고, 또 재밌는 건 이걸 하시, 계속 하시면 노래를 잘하게 돼요. <laughs> 그러면 노래 고수가 되고 어떻게 목소리 좋으신 분이 계속 하고 있으면은 가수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왜냐면 이거를 이게 에, 뭐라 그러나 목소리를 자유롭게 해줘. 고음부터 저음까지 자유롭게 낼 수 있는 방, 방, 그걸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하시, 하시다가 저음만 하지 마시고 아, 고음도 아, 이렇게 좀 웃긴, 웃긴데 소리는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하시면은 이 소리가 자유롭게 풀려가지고 이거는 꼭 할 필요 없어요. 가수가 될 수도 있다. 그런 말씀 드리면서 제가 그 이걸 통해서 이제 지하철을 제가 한 시간 반씩 매일 타는데 막 티크가 막 이게 음성 틱이 나오고 그러면 왜냐면 스트레스 받으면 더 나오거든요. 스트레스 안 받으면 덜한데 막 사람들하고 부딪히고 우리 같은 이제 사람들은 사람한테 피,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사람만 있으면 틱을 하고 싶어. 그럼 그때 이런 걸 써보면 제가 틱을 안 하고 남들한테 피해 별로 안 주고 지나가니까 이게 상당히 훈련을 하시면 도움이 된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뭐 솔직히 내가 나이 먹어가지고 틱하고 이러면 좀 쪽팔리고 한데 그래도 그냥 혹시 누가 도움이 되시면 제가 게, 이게 만약에 이 영상이 누가 질문이 있으셔가지고 틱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또 영상을 만들어서 좀 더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릴 테니까 괜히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진짜 틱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으시면 제가 그런 식으로 하라고 제가 조언도 드리는 영상도 만들 수 있으니까 뭐 또 그냥 도와드릴 입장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네. 질문 있으시면 뭐 해주, 해주셔도 돼요. 그냥 장난으로 물어보시는 건 제가 다 답변 안 드리고요. 저 바쁜 사람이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마치겠습니다.